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손바닥 Korean Car Culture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한민국 이곳은 한국 자동차의 모든 것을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는 공간이죠. 진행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작지만 강력한 존재감을 가진 도시형 트럭의 진화체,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 액티 트럭입니다. 서울이든 부산이든 좁은 골목도 문제없는 실용적 차량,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트럭이 도로를 주행하는 드라마틱한 영상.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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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는 자동차, 외관 영 시 삼십일 분에서 두 시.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트럭의 전면, 측면, 후면을 차례로 보여주는 영상. 진행자, 내레이션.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액티 트럭은 기능 중심 디자인의 모던한 감성을 담은 스타일입니다. 전면부는 평면형 디자인의 각진 엘이디 헤드램프, 콤팩트한 범퍼가 적용되어 좁은 도심에서도 유연한 조향이 가능합니다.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헤드램프, 안개등, 라디에이터 그릴 클로즈업. 진행자, 내레이션. 측면은 직선 위주의 실루엣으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습니다. 십삼 인치 강철 휠, 가벼운 도어, 간결한 라인으로 실용성과 내구성을 모두 잡았죠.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후면 적재함 클로즈업. 진행자, 카메라 앞. 후면부 적재함은 튼튼한 패널과 평평한 하단 구조로 설계되어 상자든, 공구든, 농자재든 쉽게 싣고 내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의자, 내부 두 시 일 분에서 세 시 이십 분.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실내, 대시보드, 수납 공간 영상. 진행자, 내레이션. 실내로 들어오면 작지만 생각보다 여유롭고 실용적인 공간이 반깁니다. 이 인승 구조지만 머리 공간과 다리 공간이 넉넉하고 전체적으로 단순하면서도 효율적인 레이아웃입니다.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인포테인먼트, 계기판, 에어컨 조작부 클로즈업. 진행자, 디지털 계기판, 블루투스 오디오, 유에스비-C 포트 등 필수적인 요소는 갖췄고 조작도 매우 직관적입니다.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글러브박스, 시트 및 수납, 접이식 보조석 클로즈업. 진행자, 내레이션. 특히 보조석 접이식 시트는 추가 적재 공간이나 노트북 작업대로도 활용 가능해요. 정말 똑똑한 설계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톱니바퀴, 성능 세 시 이십일 분에서 네 시 이십 분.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도심 주행 장면, 엔진 클로즈업. 진행자, 내레이션. 성능도 중요하죠. 액티 트럭은 육백육십 세제곱센티미터 삼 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약 육십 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변속기는 오 단 수동 또는 씨브이티 자동 변속기 중 선택 가능합니다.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엔진룸, 변속기 클로즈업, 진행자, 카메라 앞. 물론 스포츠카는 아니지만 이 트럭의 핵심은 연비, 민첩성, 신뢰성입니다. 연비는 리터당 약 십팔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매우 우수하고 회전 반경도 작아서 좁은 골목길도 문제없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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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안전 기능 네 시 이십일 분에서 다섯 시 십 분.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경고등, 카메라, 브레이크 작동 장면. 진행자, 내레이션. 소형 트럭이라고 해서 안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기본으로 듀얼 에어백, 에이비에스, 전자 제어 안전 장치가 탑재되어 있죠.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차선 이탈 경고, 후방 카메라 화면. 진행자, 상위 트림에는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경고, 언덕 밀림 방지 장치까지 제공되어 짐을 실은 상태에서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별, 주요 강점 다섯 시 십일 분에서 여섯 시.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기능별 텍스트 오버레이와 함께 설명. 진행자, 카메라 앞, 액티 트럭만의 핵심 장점, 요약해 드릴게요. 체크 표시 도심형 초소형 바디로 주차와 회전이 편리. 체크 표시 연비 효율 최고, 유지비 절감. 체크 표시 다목적 적재 공간으로 업종 불문 활용 가능. 체크 표시 합리적인 가격대. 체크 표시 정비가 쉬운 구조. 진행자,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움직이는 비즈니스 플랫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시 다시 다시, 날개 달린 돈, 가격 여섯 시 일 분에서 여섯 시 삼십 분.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트림별 가격표 오버레이. 진행자, 내레이션. 이천이십육 액티 트럭의 시작 가격은 약 천백오십만 원. 상위 옵션 모델은 천사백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진행자, 이 정도 가격이면 소형 상용차 중 최고의 가성비라고 할 수 있죠. 다시 다시 다시, 체크 표시, 결론 여섯 시 삼십일 분에서 일곱 시 이십 분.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적재, 주행, 사용자 인터뷰 장면 모음. 진행자, 카메라 앞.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한국형 액티 트럭은 작지만 똑똑한 트럭입니다. 도시 운전, 소규모 창업, 배달, 농업, 공업, 어디서든 빛을 발할 만한 차량이에요. 진행자, 미소 지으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별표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다양한 한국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음표, 음악 점점 잔잔하게 마무리. 진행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전운전 하시고 한국 자동차 문화와 함께해요. 대한민국.